안녕하세요, 라이라이 라이쓰입니다. 오늘의 새벽 해외 인디게임은 Minimal Raider입니다. 대사막의 어딘가 고대 무덤에서 모험가가 보물을 찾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. 미니판 약간 툼레이더 이런 느낌 같, 같은데 일단 게임 해볼게요. 구르기 슉 슉. 어느덧 이십육 년이 되었다. 드디어 찾았어, 이 고대 무덤을. 난 오늘 꼭 보물을 찾고 말 거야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점프하면 되겠지, 그래서 점프. 오, 점프. 오, please A to use. 오, 뭐지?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점프. 죽진 않겠지? 오, 드디어 도착했다. 이 험난한 곳을 파헤치고 드디어 이 문 앞에까지 내가 도달했어. 가보자. 부른다. 어우, 깍. 아. 아. 마지막 하나다. 이것만 넘어가면 나의 보물이 여기 숨어있을 거야. 기다려라, 내 보물. 잭, 깍, 잭, 깍. 됐고, 나이스. 드디어 얻었다. 뾰루지 난 금색 석상이다. 이 뾰루지 내가 터트려보고 싶었어. 오! 뭐지? 함정인가? 이딴 함정 나에게 통하지 않는다. 난 라이쓰다. 구른다. 오, 오, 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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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뭐지? 꿈인가? 이번엔 실패하지 않을 거다. 가자. 야! 뚜뚜뚜뚜. 아, 여기 있었네. 바로 뛰어. 바로 뒤에 뭐 올 거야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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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아, 아니네. 박진감. 드디어 탈출했어. 이 뜨거운 햇살 나를 반기는군. 이제 내려가면 되는가 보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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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꺼. 어, 왜 이렇게 어, 어, 어? 두둔. 나 라이쓰. 내가 이 무덤을 제패했다. 나란 여자 멋진걸? <laughs> 아, please, E, 뚜, 톰 레이더 제패했다. 마지막 사막. 네, 끝낼게요.